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우다양 맹심 없어. 아주방 1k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성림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 호솔식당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인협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 이기 차 세우면 안 되는 데우다. 500m 앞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양 맹심 없어. 호솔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 호솔식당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
호설식당 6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이오다. 아주방 1km 앞 50km 과속단속하는 데오다.